다시 만난 봄. 남녘의 언덕에 하얀 꽃구름이 내려앉았습니다. 가장 먼저 봄을 알리는 꽃 매화. 부지런한 봄 소식에 마음이 설렙니다. 고고한 자태와 은은한 향으로 수줍지만 반가운 마음으로 봄을 맞이합니다. 추워도 그 향기를 팔지 않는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원칙을 지키며 소신을 굽히지 않겠다는 뜻이 담긴 꽃. 사군자의 으뜸인 매화를 두 눈에 또 화폭에 담아봅니다. 매화와 함께 봄이 피어나는 곳. 찬란한 봄날 빛이 가득한 고장 광양으로 갑니다. 전남 광양 섬진강변 매화마을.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광양시 다안면의 언덕은 하얀 꽃대궐을 이룹니다. 눈바람 속에서도 추위를 이겨내며 꽃을 피운 매화. 그 소리 없는 외침에 귀를 기울입니다. 영롱한 봄의 고백. 지금 광양은 매화를 찾는 발길로 북적입니다. 드넓은 언덕을 매화로 가득 채운 주인공. 평생 매실 농사를 지어온 홍쌍리 명인입니다.
지금이야 이렇게 아름다운 돌담이지만 예전에는 여기 굉장히 힘드셨겠어요.
응. 니아까 갈 길이 없어가지고 니아까가 맨날 <laughs> 눈 맞고 비 맞고 서가 있는 길을 그래.
어, 음, 음,
우리 시아버지한테 아버지 니아까 와서가 있습니까? <laughs> 그렇게 하니까 갈 길이 없었어.
여기가 그 정도로, 음,
전부 지게만 지고 전부 그래 다니는데 그 길로 육십칠 년도부터 길 닦기 시작한 게 <laughs> 지금까지 공사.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또 이쁘고 사람들이 찾아오는 명소가 됐구만요.
근데 사람이 보고 싶었어요.
어,
사람이 보고 싶고 그리워서 꽃을 심는 거야. 밤나무 꽃은 아무리 피도 사람 하나가 안 오는 거야.
음,
그래 짓고 지네 벚꽃장을 딱 생각한 거야. 매화꽃을 심어보자.
어,
그러면 오 년이면 꽃이 피겠지. 십 년이면 소득이 있겠지. 이십 년이면 세상 사람 내 품에 다 오겠지. 하고 이렇게.
그 힘드셨을 때의 꿈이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나는 인생의 파도를 잘 넘어서 인생의 참맛을 본 사람이 허리띠를 푼다.
음, 음.
베풀 수 있는 사람이지. 나는 이 소리를 많이 합니다. 부모 덕으로 유산 많이 받은 사람보다도 부지런한 유산을 받아라.
천구백육십칠 년부터 반세기 넘는 세월 동안 가꿔온 매화 언덕. 홍쌍리 명인에게 매화는 시골 마을에 사람들이 찾아오게 만들고 그리움을 달래게 하는 명약이었습니다.
매화에 묻혀 살아온 행복한 시간. 매화가 다른 봄꽃들과 함께 피어났다면 이토록 귀한 대접을 받았을까요? 눈바람 속에서 추위를 이기고 꽃을 피운 그 강인한 아름다움. 그윽하게 맑고도 진한 마음에 끌립니다. 보드라운 꽃술과 애틋한 향기로 봄을 재촉하며 올해도 어김없이 활짝 피었습니다.
아이고야. 지금 이렇게 매화가 아직은 매실이 열리지 않았지만 매실이 어, 이 안에?
요 안에 매실이 들었어요. 요 안, 요 파란 게 여기 매실이.
아, 요 안에 요렇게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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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매실이.
네. 아, 그렇구나.
예.
야, 꽃만 있는 줄 알았더니.
예, 아닙니다. 원래 생길 때 매실이 같이 생깁니다.
그렇군요. 와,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꽃이 필 때, 어, 야, 지금도 이렇게 그냥은 안 지나가시네요.
이게 내 손이 안 됩니다. <laughs> 그냥 지나가면은.
어, 어, 어,
근데 뭐 이래 가지 죽은 가지를 보면.
음,
근데 이렇게 꽃천국을 만들 때는 내가 살고 싶어서 했지 딴 사람 생각을 별로 안 해봐서.
음,
예.
음, 음, 그렇구나.
너무너무 사람이 그리워서 보고 싶어서. 이게 얼마나 그 도시에서 살다가 생각을 해봐요.
<laughs> 네.
근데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내가 오라 소리 할 필요가 없더라고.
그, 사람들이 알아서.
꽃 물결, 사람 물결.
에, 에, 에.
해마다 삼월, 매화가 필 무렵이면 매화 반, 사람 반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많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매화 축제가 열리는 열흘 동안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다녀간다고 하는데요. 남쪽 끝 시골 마을의 기적이라고 할 만합니다. 사람이 그리워 심은 매화나무. 홍쌍리 명인이 가꾼 꽃천국에서 가장 먼저 봄을 맞는 즐거움을 만끽합니다.
내같이 아들, 딸 많은 사람 봤어요.
어?
그렇게 많지 않으시잖아요.
얼마나 많습니까?
아, 이거 지금?
예.
아이고, 너무 예쁜데요, 지금?
예. 이게 저 칠월 달에 꽃눈이 맺어가지고 그 엄동술 안에 얼마나 추위 아픔을 다 겪고 삼월 달에 이엠이 저다 먹어 먹어보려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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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표현이, 야,
이 찾아오는 보면 설중매라 그러지요.
음, 네,
옛날에는 눈이 많이 왔어요. 삼월 달에도.
음,
눈이 하얗게 쌓이면은 내 입기만 호 하면 몇 달 매화꽃 흘린 눈물, 이해인에 흘린 눈물이 이 앞 깃을 다 적히더라.
음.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곳곳에 그렇게 자란 꽃들이 피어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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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예쁘다.
농부의 정성과 사랑으로 꽃을 피운 매화. 기어이 봄은 온다고 알리는 매화의 단단한 고백. 다정하면서도 단정한 속삭임. 봄바람이 살랑이는 삼월. 봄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선물 덕분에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이천오백여 전통 옹기가 있는 매실농원. 직접 밭을 매고 매화나무 가지를 치고 매실을 따서 항아리 가득 매실 가공식품을 만드는 일까지 모두 명인의 손을 거쳐 완성됩니다.
이게 제일 처음에 이걸 만들었어요.
요, 요, 지금, 어, 와.
육십육 년도에. 육십육 년도 유월 달에 이걸 만들었는데,
음, 음, 음.
설탕이 없던 그 시절에 삭가린가 해도 안 되고 당원가 해도 안 되고 소금으로 해도 안 되고 실패 실패. 일 년에 한 번뿐인데, 한 달뿐인데 일 년 내내 기다리가 한 번을, 한 달을 열, 진짜 안 되대요.
그러네. 그러네요. 음,
그때 소금을 연구한 게 일 년에서 칠 년까지 해보니까는 오 년이 좋더라고. 손에 안 붙고 간수 빠지고.
어, 누구한테 배운 게 아니라 직접
아, 이거 나 근데 보통 보면은 음, 교수라든가 식품과학 박사라든가 논문을 써서 이렇게 명인 신청을 하는데 전부 나는 내 일기로 가지고 전부 내 경험으로 내 혼자 나.
그,
앉아 너한테 배워본 거 없다니까.
그러면서 방부제나 이런 건 들어가지도 않고.
절대로 안 좋죠.
<laughs>
무방부, 무색소, 무향.
네.
아까 그러지요. 방부제 먹고부터 우리 뱃속에 해충이 없으니까 요새 해충 약 먹으라 소리 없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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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해충이 없고부터 이름 모를 병이 너무 많더라.
음,
뱃속에. 그러니까는 내가 말하고 싶은 거는 어떤 음식이 특별하게 요금 네 체질인 게 이런 아, 그, 그 필요 없다.
음,
나무요, 불이요, 흙이요, 금이요, 물이요.
음,
맵고 짭고 시고 떫고 쓴맛.
음,
오장육부에 오미 오색을 내어주면은 오장육부가 춤을 추지요.
음, 음.
간에서 피를 만들어낼 때 춤을 추면 온몸에 흐르는 피는 노래를 불러가며 흘러라. 그러면 최고 건강하지.
그런 말씀 듣다 보니까 저거 자꾸 침 흘리는데 저 먹고 싶어서.
근데 이게요, 참 계기 먹을 때는 너무 좋아요.
<laughs> 음, 음.
음, 그 아삭아삭한 맛.
시큼하면서 아삭하면서 상큼한데요, 이거?
근데 계기 먹을 때 이걸 딱 먹어주면은 입안에 청소는 깨끗이 다 했대.
그 느낌 알 것 같아요, 지금.
그런데 예, 계기 먹을 때는 매실을 많이 먹어주면 아무리 먹어도 탈이 없다. 얹히든가 뭐 취하든가 이런 게 없어요.
음, 음, 음.
홍쌍리 명인의 육십 년 노하우가 담긴 음식들. 입안을 깨끗하게 해주는 매실처럼 언덕마다 가득한 하얀 매화가 마음속 근심 걱정까지도 씻어낼 것만 같습니다.